제게 AI는 가치입니다. 그 전에 대표팀, 유도 대표팀 선수 생활했고요. 운동선수들이 이제 많이 다치잖아요. 일로 선수 생활하면서 돈을 받는데 이제 거기 한계를 제가 느낀, 제가 이 일을 하면서 누구보다도 더 잘 선택을 했다고 생각해요. 가장 인상적이었던 고객은 이제 저희 삼촌 상담이 진행되고 고객이 돼주셨는데 정확히 4달 있다가 암이 걸리신 것 같아요. 은퇴를 하셔야 되는 시기였거든요. 건강을 해쳤을 때 몸은 제가 지켜드릴 수는 없지만 재정적인 어려움이 닥치지 않게 만들어줄 수는 있잖아요. 아, 정말 이 직업이 남들을 도와주고 사랑할 수 있는 직업이구나 생각을 했죠. 이게 저 같은 경우는 뭐 하루에 정말 거의 1000km 가까운 운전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는데 제가 열심히 하고 믿어주시니까 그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그 부분에 있어서 감명이 깊죠, 저 스스로한테는.
국내에서 가장 큰 대기업에서 반도체 엔지니어로 근무했습니다. 아무래도 대기업이라고 하면 수입도 많이 있고 부모님들이 원하는 직장이잖아요. 그렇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조금 더 나만의 시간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과의 여유로운 시간을 가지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, 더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. 지금은 제가 애기 2명 있는 아빠가 되었거든요. 제가 만약에 대기업에 있었으면 한 직업에 그냥 스페셜리스트는 될 수 있었지만 generalist는 되지 못했다고 생각합니다. 마스터플랜의 최대 장점인 많은 분야를 경험을 하고 제가 그 지식을 얻으면 아이들을 조금 그 지식을 전달함으로써 어떤 상황이든 지혜롭게 대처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조금 알려줄 수 있는 아빠가 되었으면 좋겠어요. AI생명은 저에게는 상당히 중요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무엇보다 돈으로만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직장에서 많은 친구들과 지인들, 그리고 지금의 가족을 다시 제가 찾을 수 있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상당한 가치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